보니까 이 촛불 쿠데타 권력 찬탈 명령했는 사람하고 촛불 쿠데타 권력 찬탈했는 수행했는 사람, 명령자는 김정은이고 수행자는 문재인이 확실한 거 보셨죠?
네, 맞습니다.
4월 27일 판문점 선언은 무효입니다. 무효. 국민들이 언제 문재인 보고 가가지고 핵 폐기하라 그랬지 핵 폐기 한마디도 안 하고 공동 목표가 한반도의 비핵화다. 그거는요, 25년 전에 김일성부터 김정일, 김정은까지 똑같이 했던 얘기가 한반도의 비핵화입니다. 그래놓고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한반도의 비핵화만 갖다 대면 안 되니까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완전한 하나 붙였던데 완전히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어제 하는 꼬라지 보니까 갈 때까지 갔더라고요. 어제 4.27 판문점 만남은 정상회담이 아니에요. 그냥 저거끼리 만난 거지. 그런데 대한민국이 완전히 굴종하고 굴욕당하고 굴복당하는 모습을 우리는 똑똑히 생중계로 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60만 대군이 의장대가 김정은 주적한테 의장행렬을 하고 받들어 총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졌지 않습니까, 여러분? 천안함 폭침의 희생자들은 물론이고 연평도 해전의 희생자, 또 우리 모든 희생자들, 목침지뢰의 희생자들, 이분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참 기가 막힌 굴종의 모습을 우리는 봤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북한 김정은 주석, 소위 말하는 주적하고 얘기하면서 그렇게 굴종스러운 모습을 보이는 대통령은 우리가 보기는 확실히 잘 봤어요. 그 사람은 가짜 대통령 아닙니까? 간첩을 잡아라는 서훈 국정원장은 질질질질 짜고 앉아 있습니다. 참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간첩 우두머리 앞에서 질질질질 짜고 있는 그런 굴욕적인 모습을 우리가 더 이상 봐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좌파들도 나름대로 좀 품격이 있어야 돼요. 품격이. 이놈의 좌파들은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지가 간첩 잡는 자리인지 간첩을 도와주는 자리인지도 모르고 앉아가지고 질질질질 짜고 감격해서 짰다는데 뭐가 감격했습니까? 그들이 내렸는 박근혜를 탄핵하라는 지령을 잘 실천해서 감격했습니까?
우리는 한 번도 북한한테 끌려가 본 적이 없어요. 이승만 대통령께서 건국 이후에 한 번도 북한한테 져본 적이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4월 27일 날 우리는 굴종하고 굴복하고 굴욕하는 대한민국의 종북, 친북, 주사파 세력들의 민낯을 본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14선언이 종이짝같이 되듯 4.27 선언 또한 이 쿠데타 권력 찬탈 세력들이 선언을 한 것은 전부 다 가짜고 무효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쿠데타 권력 찬탈 세력들이 어제 줄 쫙 서가지고 김정은이는 고사하고 김정은이 마누라, 조선 TV조선에서 마누라 했다고 또 난리가 났더만. 그나마 김정은이 첩이라 합니까? 어? 김정은이 첩이 맞습니까? 마누라가 맞아요. 김정은 이설주 부인이라고 했다고 난리 나는 이 나라가 참 웃긴 나라 아닙니까? 김경수 특검하러 가기에 조선일보 쳐들어가가지고 당신이 가져갔는 자료 가져와라. JTBC 손석희부터 죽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줄 쫙 서가지고 완전히 김정은의 기쁨조를 하고 있더란 말이야. 문재인 기쁨조, 김정숙 기쁨조, 임종석 기쁨조, 서훈 기쁨조, 정인용 기쁨조, 참 별의별 짓, 참 웃기는 짓들을 하고 있더란 말입니다. 그들이 나중에는 하도 웃다 보니까 여기가 다 마비된 것 같더라고요. 국민들 보기에는 참 한심해 죽겠는데 안 웃던 웃음 억지로 웃으려니까 왜 웃었겠어요? 왜 웃었겠습니까? 김정은한테 나라 바치려면은 지금 잘 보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지 다 죽일 건데 지는 살려줄 줄 알고. 이게 지금 대한민국이 도대체 어디로 가는 겁니까? 우리는 문재인이가 김정은 만날 때 최소한도로 세 가지는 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4.27 이 만남, 판문점 만남은 산무 세 가지가 없는 거예요. 첫째는 핵 폐기하라고 보내놨더만은 핵 폐기는 안 하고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가 우리의 공동적인 목적이다. 이게 무슨 핵 폐기 없는 4.27 선언은 무효하다!
그 다음에 이 김씨 봉건 왕조국가가 굶어 죽은 게 자기들 말대로 우리 민족 굶어 죽은 사람이 300만입니다. 두들겨 맞아 죽고 고사포에 총살되고 암매장되고 우리 군인들 잡혀 올라가다가 몇천 명이 그 자리에서 대동강가에서 총살로 암매장시킨 이 주적들 아닙니까? 요 근래에 천안함 폭침에서 46명의 용사들이 수장됐지 않습니까? 연평해전에서 얼마나 많은 군인들이 죽었습니까? 여러분, 기가 막힌 노릇 아닙니까? 최소한도로 70년 동안 수천 차례의 도발과 수천 명의 목숨을 앗아간 이 범죄자들을 최소한도로 그 범죄의 도발에 대해서 용서를 한마디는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 도발을 일시에 인정해버린 거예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김정은이 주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김정은이 대한민국의 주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적이 사라진 대한민국은 결국 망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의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한마디 사과를 받지 않은 이 도발을 인정해버린 문재인은 대통령이 아닙니다. 세 번째, 전 세계가 북한의 인권을 가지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북한의 인권이 악의 축에서 나오는 가장 악질적이고 가장 비열한 그러한 인권 탄압 국가라고 얘기합니다. 최소한도로 탈북자를 죄송 안에서 총살시키고 또 그들을 압박하고 수많은 애국지사들을 죽여버리는 인권 탄압 문제에 대해서 한마디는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4월 27일 판문점 만남은 무효라는 겁니다. 이 촛불 쿠데타 권력 찬탈 세력들이 둘이가 손잡고 만나가지고 저가 정상회담 정상회담 하는데 우리는 그거 인정 못하지 않습니까? 북핵 폐기가 없는 빗장을 열어주는 것은 조선 말기에 나라를 팔아먹은 이완용하고 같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만약에 북핵을 폐기하지 않고 지금의 경제 제재를 풀어주고 북한과 함께 간다면 문재인 또한 이완용과 같은 역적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이 사람들 역적될 날 얼마 안 남았어요. 하는 꼬라지 보니까 미국 보고 김정은하고 문재인 주사파 정권하고 김정은 괴뢰 정권이 손잡고 미국하고 한판 뜨겠다는 거야. 미국하고 한판 뜨겠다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이것들이 미국하고 벼랑끝 전술을 한 거예요, 지금. 자, 우리 둘이가 이렇게 합의했으니까 네가 하려면 하고 하지 말면 치우라는 거야. 여러분, 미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그러자 말자 바로 미국이 반응을 했어요. 너희끼리 잘 놀고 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갈 길 가겠다는 거야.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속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김대중이한테 한 번 속고 노무현한테 두 번 속고 두 번 속았으면 됐습니다. 이제
예!
이 문재인이는 게임도 안 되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문재인을 사고 있는 주사파들 저것끼리 떠들고 있는 겁니다. 자기들끼리 암만 떠들어봐야 대한민국 국민은 김대중한테 속고 노무현한테 속아서 아, 너가 실컷 떠들어봐라. 조금 있으면 다 밝혀진다. 이 정도로 이제 학습 효과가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위장으로 대한민국을 속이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없애고 사회주의 혁명, 공산주의로 가고자 하는 문재인을 몰아내자!
몰아자! 몰아자! 몰아자!
위장평화전술은 그들이 지금까지 했던 대남적화 전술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대남적화 전술, 우리의 주적인 김정은한테 대한민국을 맡겨버린 문재인을 몰아내자!
몰아자! 몰아자! 몰아자!
요즘 드루킹 가지고 이래저래 얘기가 많아요. 드루킹이 빠지고 지금 킹크랩도 빠지고 빈대도 빠지고, 그죠? 참 기가 막힙니다. 바둑이도 빠졌나? 바둑이도 빠지고 빈대도 빠지고 킹크랩도 빠지고 드루킹도 빠지고 김정숙이는 어디 갔는지. 여러분, 다 빠지고 나니까 여론조사에서 드루킹 특검하라, 갤럽에서 55% 특검하라, 드루킹 특검 안 해도 된다 26%. 이게 진실 아니겠어요? 이제 그 댓글 조작하는 놈들 지금 쥐구멍으로 다 들어갔단 말이에요. 지금 고슴도치같이 다 도망가 있어요.
좀 있으면은 지방선거 한 6월 13일 전에 6월달 되면 또 스멀스멀스멀 두더지 새끼들 같이 스멀스멀스멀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댓글의 진실입니다. 댓글은 여론 조작한 거예요. 댓글에 김광훈이가 제일 우두머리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드루킹과 같은 많은 댓글 조작 부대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댓글 조작 부대가 우리가 안 퍼뜨려도 달빛 기사단인가? 뭐 거기도 킹크랩을 썼다고 뭐를 썼다고 또 얘기하잖아요. 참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이거 다 밝혀집니다. 누가 오다를 내립니다. 그 오다를 받아가지고 드루킹도 움직이고 달빛 기사단도 움직이고 엔젤 제인도 움직이고 다 움직이는 거예요. 그것이 여론인 양 하고 있다가 이 민노총이 장악하고 있는 언론 방송들이 그것을 가지고 방송에 틀고 신문에 틀고 박근혜 대통령을 잘근잘근 마녀 사냥해서 돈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 가장 깨끗한 대통령, 그런 대통령을 완전히 완전히 매장시켜버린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것이 드루킹의 진실이에요. 이제 빙산의 일각 한 발짝도 안 나갔습니다. 이 거짓과 선동과 조작과 음모가 아직도 100분의 1도 안 밝혀졌다는 거 아닙니까? 100분의 1도. 그런데 경찰은 이제 봤거든. 적폐청산하는 거 봤단 말이에요. 우리는 저 청와대 이 지금 적폐들 똑똑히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무자비한 살인적 정치보복, 인신감금, 적폐들에 대한 그러한 살인적 정치보복을 우리는 똑바로 받지 않습니까? 경찰은 그래서 핑퐁 치는 거예요. 검찰 보고 야, 검찰 너가 좀 해라. 검찰이 바보입니까? 경찰 너가 해라. 이래가지고 김경수 계좌 추적하는 것도 못하게 하고 집에 압수수색하는 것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왜? 검찰은 도대체 누가 하는지를 모르는 거야 지금. 그런데 그 검찰 중에 주동하고 있는 계좌 추적하는 거 영장 기각했는 검사 아마 잠 못 자고 벌벌벌벌 떨고 있을 겁니다. 왜? 자기도 다음에 적폐청산에 들어갈 게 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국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제 좀 더 강해져야 되겠습니다.
네!
우리는 이제 좀 더 강해져야 되겠어요.
박근혜 대통령께서 요즘 힘드시지만은 우리 애국 국민들, 태극기 국민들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편지 하루에 한 100통 정도 들어온답니다. 그거 다 보신다니까 편지 많이 보내셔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무튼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따님같이 자유민주주의의 지도자답게 굴종하지 말고 저 좌파들 곧 무너지니까 이제 우리가 태극기 혁명하는 그날 우리의 지도자로 다시 우뚝 설 수 있도록 정말로 잘 계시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와!
애국 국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외로우십니까?
네! 아닙니다!
우리 애국 국민들이 외롭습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미래가 있고 대한민국에 지켜야 할 자유민주주의가 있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 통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책무를 다하기 때문에 외롭지 않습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여러분을 믿고 끝까지 투쟁하실 수 있도록 우리도 강한 힘으로 함께 투쟁하자!
네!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드루킹 도망가봐야 도망 못 가는 거예요. 지금 밖에서 떠들까봐 감옥 집어넣어놨는데 그거 제2, 제3, 제4, 제5 드루킹이 계속 나옵니다. 왜 나오겠어요? 왜 나오겠어요? 거짓은 아무리 덮을래야 덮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기들 스스로 불의를 저지르고 난 다음에 오금이 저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애국 국민들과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는 우리가 분명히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우리야말로 마지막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의 보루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태극기의 깃발 아래 대한민국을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촛불 위장 쿠데타 세력 4.27 만남은 모두가 무효다!
무효다! 무효다! 무효다!
미북 정상회담 여러분 결과 빤합니다. 문재인이가 김정은이가 잘못 건드렸어요. 잘못 건드렸어. 여러분, 우리는 그런 마음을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땡볕에 오늘 제가 조금 늦었는데 지방 갔다가 차가 엄청 밀립니다. 그런데 이 땡볕에 바깥에 가지 않고 내 한 사람이라도 태극기 들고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를 지키기 위해서 나와야지 밤에 가서 잠잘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우리가 항상 옳았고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 항상 옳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정치보복 중단하고 인신감금 상태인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감사합니다.